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프렌즈 양소영 회계사입니다.
티비.
오늘은 법인세법 육 장 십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내국법인 주 A의 대손충당금에 관한 자료이다. 제이십 기의 세무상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은 얼마인가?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을 묻고 있죠. 그러면 먼저 한도부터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필요한 자료는요. 전기말 채권 잔액, 당기 대손금, 당기말 채권 잔액이죠. 모두 세무상의 금액이 필요하니까 장부상의 금액에서 일정 금액을 가감 조정해서 세무상의 금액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일 번 자료 제이십 기 대손충당금 계정은 다음과 같다. 대손충당금 T 계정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자료는요. 모두 왼쪽 편에 있죠. 당기 상계액은 장부상의 당기 대손금을 의미하니까 여기서 일정 금액을 조정해서 세무상의 당기 대손금을 구하셔야 되겠고 차기 이월액은 한도와 비교해야 되는 기말 잔액인 거죠. 당기 상계액 중 오십만 원은 제십구 기의 소멸시효가 완성된 매출채권에 관한 것이며 나머지 금액은 법인세법상 대손 요건을 충족한다. 소멸시효 완성은요, 신고 조정사항에 해당하는 대손 사유죠. 그러면 귀속시기가 바로 법정 사유가 발생한 때 제십구 기 전기가 되는 거죠. 근데 전기 대손금인데 전기에 상계 처리하지 않고 당기에 상계 처리, 비용 처리했으면요. 전기에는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의 세무 조정이 있었을 것이고 당기에는 그 유보를 추인해서 손금 불산입 유보해야 되겠죠. 그러면 세무상의 당기 대손금은 더 이상 이백만 원이 아닌 거죠. 오십만 원 빼서 백오십만 원이 세무상의 손금 인정된 당기 대손금이 됩니다. 다음 페이지. 이 번 자료. 다음은 제십구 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상의 일부이다. 전기말 유보 잔액이 나와 있고요. 매출채권 마이너스 오십만 원, 비고란을 보시면 제십구 기 소멸시효 완성분 손금 산입액. 자, 요 금액은 우리가 일 번 자료에서 이미 손금 불산입 유보해서 당기 중에 추인된 금액이죠. 그럼 당기 말에는 이 유보 잔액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미수금에 대한 대손금 부인액 삼백만 원은요. 제이십 기 말까지 대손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였대요. 이 말은 당기 중에 추인되지 않았으니까 당기 말까지 존재하는 유보라는 뜻이죠. 삼 번 자료 제십구 기 말 재무상태표상 대손충당금 설정 대상 채권은 삼천칠백오십만 원. 재무상태표상에 전기말 채권 잔액이 주어져 있죠. 우리가 필요한 자료는요. 세무상의 전기말 채권입니다. 그러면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어떤 금액을 가감해야 된다? 전기말 유보 잔액을 가감하셔야 되겠죠. 전기말 유보는 어디에 나와 있죠? 바로 이 번에 나와 있죠. 이 번 자료에 보시면요.
매출채권에 대한 마이너스 유보 오십만 원이 있고 미수금에 대해서 삼백만 원 플러스 유보가 있네요. 그러면 전기말 유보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면 세무상의 전기말 채권은 사천만 원이 되겠죠. 그리고 제이십 기 말 재무상태표상 대손충당금 설정 가능 채권은 육천만 원이고 매각거래 성격의 할인어음 이백만 원 포함이래요. 매각거래 성격이면 팔아버린 거니까 더 이상 나의 채권이 아니죠. 대손충당금 설정 제외 채권입니다. 요걸 차감해서 오천팔백에서 출발하시고 이 금액이 재무상태표상의 금액이니까 세법상의 금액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어떤 금액을 가감 조정해야 된다? 당기말 유보 잔액을 가감 조정하셔야 돼요. 당기말 유보 잔액은요. 기초 유보 이백오십만 원에서 출발해서 당기에 추인된 유보가 있었죠. 그것까지 가감하면 당기말 유보는 삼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당기말 채권 잔액은 육천백만 원이 됩니다. 사 번 자료 읽어보시면 되겠고 이제 정리를 해보죠. 자, 먼저 문제 자료에서 대손충당금 T계정에서 우리가 갖고 올 거 왼쪽 편 당기 상계액은 장부상의 당기 대손금이었고요. 그리고 차기 이월액은 바로 한도와 비교해야 되는 기말 잔액인 거죠. 전기말 채권 재무상태표상 금액 삼천칠백오십만 원 주어져 있었고 당기말 채권도 재무상태표상의 금액 그 금액이 주어져 있었는데 매각거래로 인한 할인원 그건 좀 제외하고 오천팔백에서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법상의 금액으로 다 바꿔주셔야 돼요. 전기말 세법상의 채권은요. 전기말 유보 이백오십만 원 요거를 더해서 사천만 원으로 계산되고요. 당기 대손금 같은 경우에 당기 중에 오십만 원 손금 불산입 유보한 금액이 있었죠. 그래서 요거는 당기 대손금이 아니죠. 그래서 요걸 빼서 세법상의 당기 대손금은 백오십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당기말 채권 같은 경우에는 당기말 유보를 가감 조정하셔야 돼요. 전기말 유보 이백오십에서 출발해서 당기 중에 증가, 감소한 유보를 가감 조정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당기말의 유보는 삼백만 원으로 계산되고요. 요거까지 더해 주시면 당기말 채권 금액은 육천백만 원이 됩니다. 대손 실적률은요. 당기 대손금 나누기 전기말 채권이죠. 계산해 보시면 삼 점 칠오 퍼센트가 나오고 일 퍼센트보다 크죠. 그럼 요 비율을 바로 당기말 채권에 적용을 해주시면 한도가 나오죠. 한도는 이백이십팔만 칠천오백 원으로 계산되고요. 한도 초과액은요. 기말 잔액과 비교해서 계산해 보시면 사백칠십일만 이천오백 원으로 계산됩니다. 그럼 요 금액을 손금 불산입 유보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 문제는 한도 초과액을 물어봤으니까 사백칠십일만 이천오백 원이 답이 됩니다. 이것으로 세법프렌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